그리고 우리 신문에 대해서도 일부러 왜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은 신문을 보겠습니까? 구독자 수가 많고 유료 부수가 많은 신문이 훨씬 더 국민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종이와 칼로 유리한 부분만 편집을 해가지고 그게 이제 제일 나쁜 왜곡행위죠. 그런 게 허위 조작 아니겠습니까? 장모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형두 의원님도 기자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요. 문화일보에 계셨고 워싱턴 특파원까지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최형두 의원님이 쓰신 기사가 문제가 돼서 거, 뭐 검찰의 수사를 받는데 아직 기소가 되지도 않았는데 정치권에서 이걸 가짜뉴스다 말다 하면 받아들이실 수 있겠습니까?
음. 아니, 왜냐하면은 그것은 어
지금 이것은 판결이 내려진 것도 아니고 산케이 같은 경우는 판결이 내려졌지만 이 사건은 아직 기소도 하지 못한 사건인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이 봉지욱 기자를, 아, 봉지욱 참고인을 아마도 무슨 이 명예훼손을 공직자를 상대로 명예훼손 유죄 판결 내기 참 어렵습니다. 지금 제이티비씨 명예훼손이 붙어 있죠. 아마 제이티비씨와의 명예훼손 사건에서 우리 봉지욱 참고인의
네, 그 뭐 그거는 별건인데요. 그 아무튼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짜 뉴스라고 도대체 어떤 근거로 단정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작년 이십일 대 국회 때는 사형에 처해야 될 중대 범죄자들이라고 하셨는데 지금 뭐 오늘 최형두 의원님 말씀 들으니까 조금 나아진 것 같습니다.
십일 년도에 조사받았다. 십이 년도라는 없애버리고 계좌추적이 날라왔다. 이렇게 왜 이렇게 선입견이 있었던 거예요? 뭐예요? 다, 다, 다 비-, 비틀어버렸잖아.
답, 답변 드릴까요?
아니, 짧게 해봐. 내 질문에. 이천십이 년도 왜 뻥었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조사받았다. 이천십이 년에는 막 날라왔다, 이게.
이천십일 년에 어, 본인이 이제 처벌받지 않았고 조우형 씨는 이천십, 이천십오 년에 수원지검에서 징역 이 년 유월을 받는데요.
아니, 처벌은, 어, 아니, 아니, 어, 어, 봉지욱 씨. 내가 물어보자는 게 십일 년도에는 대장동 대출을 해서 조사를 안 받았잖아요.
이천십사 년 경기경찰청에서요.
아이, 그런데 왜 이천십일 년에 조사,
조우형 씨를 조사했습니다. 조우형의 진술 조서를 저희가 확보했습니다.
아니, 이 양반아, 이천십일 년 이월에 대검 중수부 조사를 받았다고, 어, 보도한 거 아니요?
이천십사 년 경기경찰청 조우형의 진술 조서에 조, 조우형 씨 스스로 이천십일 년 대검 중수부에서 대장동 대출건으로 수사를 받았고 제가 대출 커미션 받은 것 때문에 모두 수사를 받았고 그때 당시 계좌 압수수색까지 받았습니다.
뭔 소리야?
하지만 무혐의를 받았습니다라고 반복해서 경찰이 진술한 기록이 있습니다.
아니, 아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 보도에 귀하의 보도는 이천십일 년 이월에 대검 중수부 조사를 받았습니다.
네. 네.
조우영이가. 안 받았잖아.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천십사 년에 조우형 본인의 경찰 진술 조서에 자기가 대검 중수부에서 수사도 받고 계좌 압수수색도 받았다고 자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조사를 받은 게 하나 있긴 있는데 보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조사를 받은 것은 김모 수석의 그 김양씨와 관계 때문에 조사받은 거잖아요.
그, 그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대검 중수부가 조우형을 입건해서 수사를 했다가 조우형을 그 기소를 하지 않으니까 이천십이 년에 서울중앙지검에서 다시 수사를 한 겁니다.
아니, 아니 그건 다 아는 사실이고,
지금 저희가 계속 앞뒤 상황과 관련 판결문까지 다 공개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보지 않으시고 무조건 이것은 아무 근거 없이 가짜뉴스라고 하면 가짜뉴스가 되는 겁니까?
아니 당시 보도, 보도 당시에는 귀하가 갖고 있던 소스는 이게 다 아니요. 그냥 마음대로.
아닙니다. 경기경찰청의 그 진술 조서는 저희뿐만 아니라 대다수 언론사 경향신문도 있고 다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조우영 진술을 조서 보자고.
네.
보면 어, 누락된 거. 자, 대검찰 중수부에서 출, 출석할 때 진술에 만난 검사는 박기혁, 비혁 검사뿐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을 만나거나 조사받은 적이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윤석열 검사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보도는 뭐가 됐어요? 커피 타중으로 돼 있잖아요.
남욱 변호사의 대장동 검찰 수사 기록이에요.
아, 이건 남욱은 믿고 귀하가, 귀하나 귀하의 에이디가 녹취해온 조우형을 하나도 안 믿는 거네.
예. 남욱 변호사가
어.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권의 검찰 수사 때도 반복해서 김홍일 대검 중수부장을 통해서 조우형 사건을 무마했다고 반복해서 진술을 했어요. 지금에 와서 말을 바꾸고 있지만 남욱 변호사의 그 진술이 더 신빙성이 있다고 본 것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서 오늘 처음 밝힙니다만 김홍일 대검 중수부장은 이천십삼 년에 부산고검장을 끝으로 퇴직하시고 이천십사 년 경기경찰청과 수원지검 조사 때 조우형을 변론해 주셨습니다.
아니, 그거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검찰 수사 단계에서 그렇다면 아무런 관계없는 대검 중수부장이 퇴임을 하고 어떻게 대장동 브로커 조우형 사건을 도와줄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니, 그 문제는 김홍일 변호사한테 물어보든지 하고, 나 관심이 없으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근데 다만 이렇게 그 모든 걸 뒤집고 이렇게 연결하고 하는 이거는 선입견이나 뭐랄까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건데, 명색 기자를 했던 사람이 모든 게 뻐묻고 뭐죠 이게? 나는 이해가 안 돼.
의원님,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검찰이 팔 개월 넘게 수사를 하고 있는데 저 조사 한 번 받았습니다. 더 이상 부르지도 않더군요. 근데 다음 주쯤 기소를 할 것 같습니다. 재판에 가서 저희가 허위 보도로 드러나고 모든 것이 말씀하신 대로 가짜뉴스라면 제가 법적 체벌을 더하게 받겠습니다. 하지만 재판을 해보니까 계좌 압수수색 등 모든 것들이 판사가 사실 조회를 해서 만약에 검찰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때 누가 책임지실 겁니까? 지금 여섯 개 언론사 열 명에 가까운 기자들을 압수수색하고 이렇게 엄청난 국기문란 일 급 살인죄까지 운운하시면서 구-, 국민의힘에서요. 근데 만약에 재판 결과가 무죄라면 그때 어떻게 책임지시겠습니까? 제가 묻-, 여쭙고 싶습니다. 그 부분은.
어? 그리고 지금 제이씨, 제이티비씨가 명예훼손 혐의로 지금 고소를 했죠.
네.
이것도 역시 검찰의 기회라고, 기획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건 경찰에서 수사하고 있고요. 그런 정황이 있고 그런 관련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 제가 그런 발언을 검찰에 들어가면서 기자들한테 한 거고 그게 기사화돼서, 어, 그렇게 경-, 제이티비씨에서, 어, 고소를 한 겁니다. 그 지금 답변 드릴까요?
네.
구월, 그러니까 작년 구월 일일에 신학림 전 뉴스타파 전문위원에 대한 압수수색, 검찰 압수수색이 실시가 됐고요. 구월 사일에 어, 국회 과방위에서 장제원 의원이 뉴스타파 폐간해야 된다고 하자 이동관 방통위원장이 그것이 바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다. 안 그래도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그거 할 거다. 라고 하자 약 한 시간 뒤에, 그러니까 구월 사일 오후 다섯 시 반부터 유일, 그러니까 김흥수 그리고 박우기, 유일임 위원장과 관계된 분들이 민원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오일에 대통령이 이것은, 이것은 희대의 대선 공작이다 얘기를 하고, 구월 육일에 제이티비씨가 사과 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구월 칠일에 검찰이 대선 개입 여론조작 특별수사팀을 발족합니다. 이런 것들이 우연히 일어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따로, 방심위 따로, 방통위 따로, 용산 대통령실 따로 일어난 일입니까 이게? 저는 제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건 사전에 모의가 된 것이고 기획된 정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만배 신학림 그 보도가 허위 보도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네.
네, 무슨 근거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세월호 일곱 시간에 박근혜 대통령이 사라진 행적을 보도한 산케이신문 칼럼이 무죄가 났죠. 권력자에 대한 의혹 제기는 언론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 권력자의, 권력자에 대한 보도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제 질문의 요지는 아까 가짜 뉴스가 아니라고 두 사람이 구속이 됐는데 가짜 뉴스가 아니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그 근거가 무엇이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네. 구속이 되면 유죄가 되는 겁니까?
아니, 그거 아니잖아요. 지금 내가, 아니, 내가 묻는 질문에 저 언론인이라고 그러면서 아니, 무슨 사실, 무슨 팩트로 그게 아니라고 구속이라고 구속됐다고 제가 가짜 뉴스라 그랬어요?
삼 심까지 가야 되는 것이고, 네.
그렇게 언론이 그렇게 말을 빙빙 돌려요?
지금 이 자리에서 길게 말씀드릴 수 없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뉴스타파 홈페이지에 오시면 대장동 에스파일이라는 카테고리에 칠십여 개의 기사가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제가 다른 걸 말씀, 네.
자, 자, 봉지욱 씨, 제이티비씨 계셨죠?
네.
제이티비씨 계실 때 부산 저축은행 그 사건을 보도한 적이 있죠.
네.
근데 제이티비씨에서는 그, 그 보도 내용을 이렇게 감사를 했던데, 뭐 보고하고 발제 경위 조사를 보고를 했던데,
네. 네.
그 우리 봉지욱 씨가 아, 상당히 그 보고도 않고 어, 거짓 보고도 하고 해서 그게 어, 허위였다 이런 결론을 내린 걸로 아는데 이거 어떤 이게 인정합니까?
네. 그 중간 보고서를 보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허위였다는 건 없습니다. 조우형의 반론을 싣지 않았고 네.
그러니까 조우형을 만, 몇 번, 몇 차례 만났죠?
네. 조우형 씨가 제게 윤석열 주임검사를 만났다거나 제가 윤석열 주임검사를 만났습니까? 라고 물어본 사실 자체가 없어요. 녹취록에. 백 분짜리 녹취록 원문이 제이티비씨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제이티비씨라는 곳이 제가 전 직장이지만 그런 것들을 조사했을 때는 제게 반론의 기회를 줘야 되지 않습니까? 조우형의 반론을 싣지 않았다고 저를 지적을 하면서 저에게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자, 그때 제이티비씨 보고서를 보면 자, 지금 두 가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봉지욱 씨가 조우형 인터뷰 어, 녹취를 했고 조우형은 어, 윤석열 검사를 만난 적이 없다고 만, 말을 했음에도 그걸 무시했다. 또 조우형 인터뷰를 보면 이천십일 년에 계좌 조회 통보를 받았다고 했다. 그때 하고도 그냥 둔 거다라고 사실은 이천십이 년인데 허위 보고를 했다. 이렇게 제이티비씨 보고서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제이티비씨 보고, 보고서가 허위입니까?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 아닙니까? 네. 그게 허위입니다. 제가 조우형 씨를 만나서 윤석열 검사를 만난 적이 있냐고 물어본 사실이 없다, 없습니다.
아니 이게 제이티비씨는, 제이티비씨는 이 녹취록을 다 가지고 조사를 했다는데 그걸 허위라고요?
네. 그게 허위라서 제가 나중에 민사소송을 제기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했습니까?
네.
민사소송? 민...
형사소송에 맞춰서 하려고 합니다. 형사 재판에 맞춰서요.
아니 이거 이 정도 허위라면 민사가 아니고 형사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상황에 따라서 그건 제가 알아서 판단하겠습니다.
아, 그걸 다, 다 부정한다. 자, 지금 아까 뭐 권력에 대한 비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 김건희 여사나 윤석열 검사 후보 뭐 이런 걸 집중 파헤쳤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말이죠.
네.
뭐 문재인 대통령이나 뭐 이재명 후보나 혹은 뭐 송영길 돈봉투나 이런 거 파헤친 적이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했죠, 보도를. 저희, 저희는 예를 들면 말씀드리면 제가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뭘 했습니까?
저는 제가 저에게 제보가 들어오거나 제가 취재한 사항을 보도한 것이지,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을 보도한 것이지, 제가 모든 것을 보도하지 못합니다.
아, 그런데 제보가 계속 그렇게 일방적으로 들어왔고 소위 그 보수 정권이나 보수 우파 인사들을 향해서 집중적으로 검증 취재했다.
네.
나머지 쪽 진보 좌파 진영이나 뭐 이런 건 대해서는 절대 뭐 그런 게 저 제보가 들어오지 않았다. 이런 지금 주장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이천십구 년에 윤석열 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 윤석열 거-, 검찰총장이 후보자가 어, 윤대진 검사의 형 윤우진에게 변호사를 소개해 준 적 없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정권의 검찰총장 아닙니까? 저, 저희가 뉴스타파가 어, 윤석열 검찰총장과 통화한 파일에서 본인이 직접 변호사를 소개해줬다는 내용을 소개했고, 네.
자, 뉴스타파의 그 뉴스타파, 뉴스타 됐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게 정의로운 이, 이 저 심층 취재, 검증 취재라고 본인이 생각하십니까? 혹시 공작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대선을 앞두고 공작을 벌였다. 본인이 공작이라고 주, 공작의 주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뭐 그럴 정도의 능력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지금 김장겸 의원님이 많이 좀 사실 조사를 잘 못하신 것 같은데, 어, 삼월 육일 아홉 시 넘어서 저희가 그 뉴스타파 보도가 나갔고요. 어, 이재명 그때 후보자의 문자는 저희 보도 이후에 뿌려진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뉴스타파 보도 이후라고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사전에 알고 뿌려진 게 아닙니다. 네. 네.
저 말을 바꾸지 마.
네. 하여튼 그, 좀 사실관계를 좀 정확히 알고 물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렇게 다 마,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장시간 오래 할 줄 알았으면 안 나왔을 텐데요. 지금 <laughs> 여러 가지 보도를 또 하고 있어서 많이 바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반드시 좀 나와야겠다고 생각한 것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일임 위원장의 청부 민원 의혹은 여러 가지 정황 그리고 여러 가지 사실 증언으로 인해서 거의 교차로 확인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어, 해결되지 못한 채 심지어는 이거는 사실은, 어, 꼭 반드시 수사가 아니라, 어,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인사권자이기 때문에 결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마 유일임 위원장이 조만간 이번 달 칠월 이십이일쯤에 임기가 만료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굉장히 많이 우려스럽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된다면 저는 살면서 처음으로, 어, 막 이민, 이민을 한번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했습니다. 캐나다 쪽에 이민을 가봐야 되나, 정치적 망명을 할 수 있나 이걸 알아보기도 했습니다. 뉴질랜드 쪽에 해야 되나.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저는 저희 아이들을 이 나라에서 키우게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국회에서 지금 개헌 논의가 많이 되고 있는데 지금 정확하게 언론의 자유란 부분이 우리 헌법에는 없습니다. 미국 수정헌법 일 조는 언론의 자유로 알고 있는데요. 개헌이 된다면 반드시 이번 사태를 교훈 삼아서 언론의 자유를 헌법에 반드시 좀 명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